오늘 리뷰할 제품은 비바브놀 시카투스 카밍 앰플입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어, 이 제품은 상당히 용기가 고급진 형태고 유리에다가 여기도 약간 단단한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고요. 앰플이어가지고 스포이드 형태로 되어 있고 제형은 좀 점도가 높은 제형이고요. 어, 향은 무향에 가깝습니다. 이 제품을 한 이 주간 사용을 해봤을 때 그 처음엔 만족도는 좀 보습력이 높다고 생각됐고요. 어, 한 일 주 정도 사용하니까 피부가 약간 매끈해지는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. 그래서 만족도는 좀 높은 편인데 이 아무래도 앰플이다 보니까 용량이 적고 가격대가 높은 어, 이 제품은 삼십 밀리리터에 이만 구천 원이고요. 어, 와디즈 펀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대략 한 한 달 정도 사용이 가능할 거로 생각되고 저는 만족도가 좀 높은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산, 산다면 네이버에 파나? 네, 와디즈 펀딩으로만 산 거여서 현재 구매처는 어딘지 잘 모르겠고요. 제형은 좀 콧물 제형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. 어, 저희 총평은 좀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